처음에 피해 사례가 있던 게 어떻게 되신 거죠?
네. 처음에 이제 작년 2023년 10월 15일에 이제 휴대폰을 오래 써오다 보니까는 좀 새로운 휴대폰 또 바꿀 때가 됐다 싶어가지고 그 중고 거래라고 있는데 좋아요도 많이 받고 저렴했던 게시물이 있었어요.
네. 네.
아, 당했구나.
그래가지고 채팅을 보냈는데 바로 이제 채팅이 온 거예요.
중고 사기 너무 많지.
상단에 추천글로 이렇게 뜬 거를 들어갔어요.
네. 네.
시세보다 20% 저렴했던 게시글이었거든요.
세상 거?
아, 진짜.
근데 그 게시글이 그 사기꾼이 올린 판매 글이었고 그렇게 악연이 시작이 됐어요. 네. 처음에 이제 닉네임도 그렇고 중고 거래가 처음이신 여성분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더 긴장을 놓게 된 것 같아요.
여자분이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판매자하고 메시지를 주고 받았고.
오히려 더
아, 더 모른 척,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제가 잘 몰라서요.
저러면 또, 예, 더 사기 같진 않지, 저러면.
네.
그래가지고 구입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제 다음 날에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한테서 톡이 온 거예요.
네.
요렇게
뭐지?
새로운 매물을 보여주면서
에잉? 뭐야?
다른 색깔 폰 맥스는 필요 없냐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또 다시.
네, 제가 정말 싸게 드릴 테니까는 선생님은 필요 없으시면은 가져가신 다음에 다시 되파시면 되지 않느냐.
아, 되팔이 하라고?
이렇게.
딜을 건 거네요, 딜을. 예.
네. 거기서 이제 또 저는 <laughs> 저희 누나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우리 누나 폰 바꿔줘야겠다 이참에.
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85만 원에 구입을 하기로 했어요. 대신에 이 친구가 15만 원만 더 얹어서 그냥 딱 깔끔하게 100만 원 좀 빌려주실 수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희한한 신박한 사기꾼이네. 할 거 다 하네요, 사기라네, 일단은.
이게 지금 돌아보면은요, 진짜 저도 막 얼굴 화끈거릴 정도로 너무 부끄럽거든요. 어디 증거 제출할 때마다.
당할 때는 몰라요.
그렇죠.
예, 당할 때는.
근데
돈까지 빌렸다고요?
와, 대박이네.
아니, 잠깐, 이상한, 저거 말이 되나?
오기로 한 게 드디어 왔어요.
아, 기대된다.
당연히 까야죠.
뭐가 왔을까?
까봤더니 이제
왔어요.
왔어요.
오긴 왔네?
오긴 왔어요.
뭐가 온 거야?
아?
뭐야?
화장품 같은데?
비누와?
비누 2개랑 로션 2개가 싸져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이걸 받고 이제 연락을 다시 해봤을까요?
방에 들어가가지고 전화를 해봤죠. 이 전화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
와, 사기예요.
완전 사기구나.
저게 여러분, 저 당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많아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나를 건드려? 너 상대 잘못 골랐어 라는 생각으로 이제 톡을 보내게 된 거죠.
보통은 저러면 이제 경찰에 신고하고 기다리는데 저분은 뭔가 다른 게 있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분이 야 지금 캐릭터가 뭔가 보여요. 살짝 보였는데 지금.
일단은 경고를 <laughs> 보냈어요.
경고를 보냈다고요?
어떤 경고? 어떤 경고? 어떻게 보내면 돼요?
부디 푼돈 때문에 인생을 나락으로 보내지 마세요. 저 이런 거 되게 집요해서 <laughs> 일단 핸드크림은 잘 쓸게요.
야, 손끝이 건조해졌는데 잘 됐다.
답장했어요.
죄송합니다.
실수라고?
한 번 더 기회를 줘. 그러면 한 번 더 믿을 것 같아, 나 같으면.
더치트의 피해 사례를 올리기 위해서 를 들어갔는데 피해 사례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었고 공동 대응방도 한 2개가 있더라고요. 상상도 못했어요.
공동대응방?
피해자가 많으니까.
아.
아까 오픈 채팅 같이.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 피해자들끼리 모여서.
10명? 27명? 와, 10명 방 따로 있고 27명 방이 따로 있대요.
한두 명이 아니었던 거야, 이게.
진짜 많이 해먹더라고. 한 사람, 두 사람. 정말 많이 쳤네.
지금부터 조금 중요한 건데 의뢰인분께서 대상자에 대한 아는 정보들?
그 자료를 좀 가져오긴 했는데요.
자료요?
뭔가 대단한 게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자료가 있다고요?
자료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와, 저거 봐봐. 논문 아니야, 논문?
잘못 건드린 것 같죠?
네, 그 딱 봐도.
그 스크린샷도 자주 찍어놓고, 왜냐하면 핸드폰을 또 바꾸게 되니까는.
야.
검찰에 가도 모르겠.
아주 좋아요. 와.
자료를 처음 딱 봤을 때 정말 떡 했죠. 그때는 진짜 자료 수집량이 이 정도면 탐정을 해야 될 제목이구나.
그러니까요. 이거 탐정해야지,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와.
이 사람 진짜 집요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야, 2019년부터 시작이 됐네요.
네.
2019년도 때 쪼만했던 게.
야, 리스트가 다 짜놔 있네. 저 많아. 2019년도부터 계속 이게 사기를 친 거야.
별게 다 있다, 별게 다 있어.
와, 이분 장난 아니다.
어머, 신발부터 가전제품에 티켓까지.
아, 신발도 쳤네?
안 건든 게 없어요, 안 건든 게.
아, 신발 많이 치고. 저기 뭐야, 헤드폰도 쳤네.
와, A 선물.
화분도 있고.
아, 명품 신발까지 전화기랑 다 건드렸네.
와.
저런 사람은 진짜 잡으면 이거 큰 수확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아, 티켓도 쳤어. 진짜 다야. 전문꾼이야, 이거. 완전 전문꾼이야.
진짜.
5년치입니다.
5년치예요?
와,
소액사기인데 모여가지고 5년치가 2,700만 원이 된 거예요.
이 의뢰인분이 이제 자료 수집해 가는데 5년치.
야, 정의구현, 정의구현.
그 이전부터 했을 수도 있어요.
와.
아, 그렇죠.
지금 가장 최근 것까지 보면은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사기를 치고 있었어요.
네, 지금 계속 새롭게 들어오고 계세요.
네. 더 늘어나는 추세고.
네.
그러면 되게 다양한 게 계좌나 뭐 전화번호를 활용했을 거라고 봐요.
사기당한 이후로 지금 5번째 전화번호로 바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좌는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정리를 하다가 못했거든요.
사용했던 계좌번호까지 다 알아냈어요, 저분이?
2023년까지는 다 자기 이름이거나
너무 많아.
근데 저 사기꾼이 내 운동화도 그 사람인 것 같아, 아무래도.
그런 거죠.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저는 인자 돌림에 자기 형인가 보다 생각을 했거든요.
형일 수도 있다.
네, 그 친구 말로는 자기 아빠래요.
아버지 아닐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솔직히 이날 이 친구가 도박에 모든 재산을 다 탕진했다.
네.
사기 피해금이 얼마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거 다 도박 빚 갚는 데 썼다. 그러면서 이제 고소까지는 말아달라 해가지고 그러면은 너 그러다가 이제 잠수 탈 것 같으니까는 문서라도 남겨놓자.
오!
도박은 단골 멘트입니다.
아, 그래요?
사기꾼들 단골 멘트죠.
저거 학교가 법대인가? 진짜 만나가지고 사기꾼이라 변제 약속을 받았네요. 사기꾼들 이제 좀 쫄렸나 봐.
사기는 안 갚을 의사가 명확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능적이야 보니까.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거지.
야, 그럼 감조에서 만난 거네요?
네.
그럼 처음 봤을 때 딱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
생각보다 사기꾼 같지 않아요. 되게 평범한 걸 넘어서 조금 지적인 느낌? 되게.
이게 지금 실제 모습인 거예요?
네네.
어디서 찍으신 거예요?
이 친구 집에서 찍었고요.
네. 어떻게?
집에서?
집?
이 친구가 변제 기일을 어겼기 때문에 저도 연락을 계속 해도 이 친구가 답도 없고 해가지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찾아봤어요.
네.
이제 채권 압류는 은행을 7곳 중에 6곳을 압류를 해놨고요.
와.
와. 저분 다음 주에 도깨비 멤버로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그러니까요. 스카우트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유체동산 압류를 맨 처음에 12월 18일에 여기까지 다 써놨거든요.
잠깐만, 유체동산 압류가 뭐예요, 변호사님?
이게 생활 집기나 이런 걸 빨간 딱지 붙이는.
야, 사기꾼 집에 가가지고.
정말 끝이에요. 끝.
유체 압류예요?
네. 채권 추심의 끝.
아, 대박이네. 그 드라마에서 보던 거?
와, 미쳤다. 야, 이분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 집을 이제 찾아갔죠. 그 주소에 그 친구가 진짜로 살고 있는지를 일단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네.
그래서 확인차 가가지고 거기 이제 빨래를 널어놨더라고요. 근데 이제 빨래를 보고 보니까는 이 친구가 저랑 공정증서 작성했을 때 신었던 양말이 걸려있는 걸 보고 아, 맞구나.
아, 진짜 그런 거 진짜 예리하다. 그건 이제 우리보다 낫다.
와, 진짜 똘똘하네. 거주지를 확인을 직접 했어요. 양말 보고.
양말 좀 특이하긴 하네.
계세요. 아, 예, 실례합니다.
아, 1월 달에 진짜 들어가서 이제 그 집행관이 들어간 거예요?
네.
빨간 딱지 붙이러.
아, 라고 하시죠? 네네, 알고 있습니다. 이분한테 변제하실 금액이 있으시네요?
네네.
네, 변제를 안 하신다고.
네네.
집안 살림살이에 지금 압류 신청을 하셔서 지금 저희가 법원에서 나왔어요.
집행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구석구석 살피는 거죠. 경매로 나올 만한 물건이 있는가. 다 오래됐네요.
집에 뭐가 없는데? 네. 통통 비었는데 뭐.
그러게, 붙일 게 없네.
이 친구 사장님면은 압류를 못
네.
할 게 없대, 압류를.
TV랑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해가지고 매각 자체가 안 돼요.
매각 자체가 안 돼요.
네. 압류를 해갖고 매각할 게 있으면 해드리는데 압류 해서 피부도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 사기쳐가지고 다 돈 어떻게 썼대?
근데 이제 집행관님께서 지금 집 상황을 보니까는 돈 될 만한 물건이 없다. 저도 이제 사기꾼한테 내가 이거 빨간 딱지 붙이는 것도 마음이 좋지만은 않다. 일단은 이렇게도 찾아올 수가 있으니까는 경고로 받아들이고 3주 안으로 내 채무를 해결할 수 있는 돈을 마련해라. 이렇게 말하고 나오게 된 거예요.
금방 갚으면 되는 건데.
깔끔하죠.
깔끔하게.
네, 가장 최근에 연락이 끊긴 지가 얼마나 됐을까요, 지금?
올해 2월 22일에 끊겼어요.
아, 연락이 계속 되다가 2월 말에 끊긴 거예요?
아, 그래서 찾아오셨구나.
딱 이제 설날 지나고. 그러면 의뢰인분께서 원하시는 게 어떤 걸까요? 저희가 이거 조사를 맡기시는 게.
피해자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저는 뭐 더 이상 피해자가 늘지 않기 바래요.
저희도 그 생각이에요.
네. 진짜로 포기하지 않았던 게 제가 채무 관계의 목적을 갖고 이 친구를 찾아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약간 애증인가?
99년생이면 솔직히 진짜 어리잖아요.
막으려고.
99년생이면.
26살.
어.
후회를 안 하는
갱생시키려고.
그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만나면은 너 인생의 소중한 사람들, 소중한 기회들 더 이상 잃지 말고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삶 살지 말아라. 여기서 끊어라. 라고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알고 보니 이제 얼마 전까지도 사기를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판매를 했던 방법과 똑같이 미끼식으로 올려놔 봤고요.
아, 예.
역시.
그리고 의뢰인분의 대화와 의뢰인분께서 준비해준 자료에서 저희가 대상자를 추적할 수 있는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이 있을까 최대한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최대한 찾아 뭐 하나라도. 지금 여기인데. 계세요? 계세요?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여자.
엄마인가? 엄마 같아. 부모님을 알까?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젊은 분 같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탐정팀인데 잠시만 좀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의뢰를 받아가지고 지금 조사를 진행 중인데 혹시 가족이신가요?
네.
아이고.
아, 많이 힘드시죠? 진짜 죄송해요.
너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익숙해.
가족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이유가 가족들한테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이쪽에서 협조가 가능하실까?
네.
혹시 그 가 지금 아예 어디 있는지는 알지 못하시는
네, 집에 안 들어온 지는 저번 달 설날 연휴 지나고서부터고요. 저희도 연락이 안
네.
알죠? 그러면 혹시 가장 최근에 사용한 내역들이 있는지 그런 걸로 좀 추적을 해보려는데.
그 인이라는 분이 누구예요?
저희 아빠예요.
아버지 이름이에요?
자, 저 아버지 명의로 사기친 거예요.
나이가 있으셔서 그런 네. 안 하시거든요.
아, 모르시니까.
그러면 아버지 혹시 몇 시쯤 오실까요?
6시쯤 오세요.
저녁 6시쯤요?
찾아주시는 거예요?
일단 저희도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좀 찾았어요.
그렇죠.
누나도 꼭 찾아달라고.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 괜찮았나요, 친구가?
어땠는지 원래 성격이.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토를 알고 나서 PC방에서 거의
아, 도박이 맞구나.
토라고 하면 이제 스포츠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면 불법 사설 사이트?
그걸 알고 나서부터.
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더
네, 네, 최근에도요.
이게
아이고.
제 번호는 괜찮으세요?
주시면.
제가 방금 문자 하나를 받았는데.
문자요?
네, 조금 심상치 않아 보여가지고 전화 바로 드린 거거든요.
한테 혹시 뭐가 온 건가요?
는 아니고.
네.
에게 돈 빌려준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입니다. 라고.
대부업체요?
네.
응? 어? 어? 아, 대부업체에서 돈까지 빌렸어, 이 사람이?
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무단도용 유출시키면서 제 담보를 넘겨준 것 같은데요, 대출 받으면서.
정말 저런 것까지 가능하다고?
에게 돈을 빌려준 대부업체입니다. 이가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도용 유출시키며 개인정보를 담보로 넘겨두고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사진도 있고.
맞네, 차용증이네. 회원 아이디 좀 찾으려 하는데요. 인이고요.
이번 연도에는 한 번도 안 해요.
아, 알아요? 이랑 지금 해요?
네? 연락해요?
지낸 사이에.
저한테 문자가 왔었어요.
대상자의 위치를 추정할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어?
왜?
사기꾼 왔어요.
일단은 침착하게 답장을.
아, 예, 어머니한테 오시는구나.
그래서 좀 기다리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기대 반 뭐 그런.
알고 있답니다.
뭐를 알고?
엄마가 있다는 걸. 취업을 하면서 이제 서류를 뗐는데 내가 본 거예요.
미안하지 이제. 미안함이 또.
10년이나 됐는데 어떻게 알면서.
그래 말입니다. 참. 그 20살부터 제가 볼 때는 한 10년간 힘든 것 같아요.
마음고생했겠죠.
그래.
중간에서 얘는 많이 힘들었겠다, 그죠?
그 얘기를 했답니다.
뭐라고 하시려나. 아우.
뭐라고 했을까?
아. 엄마는 일단 한 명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대.
그래도 키워줬으니까. 제가 그 말 할 정도 되면 고모가 사랑으로 잘 키웠다는 거잖아, 그지? 그 감사해야죠.
고모하고 고모부한테 내가 부탁을 사실 받았어요. 아무리 좀 보고 싶어도 이 아이가 찾을 때까지는 막 있는 게 낫지 않겠나.
안 본다 할 걸 예상하고 찾았었거든요. 그러고 친모가 있나 없나를 얘가 아는지 모르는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알아요.
근데 20살 때부터 알았다니 마음고생 10년을 한 거는 맞고 몰랐을 때는 어차피 잘 사랑받고 컸다는 거잖아, 그죠?
그렇지.
그래도 찾으면 잘 사는지 못 사는지는 확실히 전해들을 수 있으니까 참기는 참아야겠죠. 얘 앞에 힘들게 하려고 나타난 거 찾는 거는 아니니까. <laughs> 찾아서 소식 들었으니까.
소식이라도 들어서 그래도 다행이라고. 예.
일단 뭐 그래도 그쪽 집에서 사진을 받았는데
직접 주시죠.
그래요.
보시죠.
아, 따님 사진을 좀 보내주셨구나.
예.
아, 예.
예. 사진으로나마 좀 저렇게 위안을 삼으시라고 증명사진하고.
예, 예.
간청을 했죠. 좀 부탁을 했습니다. 좀 사진만이라도 좀 주십시오.
엄마 닮았어. 되게 밝아 보이더라고요.
아유.
사진을 보니까.
계속 우셨어요.
아, 그럼요.
엄청 뭐 미안해 하시니까.
아유.